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토요일이고요. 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부르신 곳에서 네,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
네, 오늘은 질서의 성령님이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이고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야훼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네, 우리는 성령님을 기운이나 능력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성삼위 하나님 중 한 분입니다. 하나님이신 성령님은 언제나 의롭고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또한 무질서하게 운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질서 가운데 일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사실은 성령님이 천지창조 가운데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셨을 때 공허와 혼돈 가운데 있던 이 세상에 질서가 부여되고 온전하게 되었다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우리의 삶은 우연의 연속이며 무질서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질서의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방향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아름다운 계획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 삶 속에 가득한 하나님의 질서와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질서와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따라갈 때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다면 질서의 성령님이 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잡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 삶에 질서를 주시는 성령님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질서의 성령님, 네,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면서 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 잡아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어, 저는 어제 오늘 네, 여수, 네, 저쪽 땅끝 여수를 갔다 왔습니다. 네, 그 와이프 친언니 쪽 이제 가족분들이랑 함께 갔었는데요. 어, 일박 이일 동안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여행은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어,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세 가족이 여행을 떠났었는데요. 아주, 네, 재밌고 추억에 남을 네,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 여유가 된다면은 정말 여행만 다니면서 네, 살고 싶다는 생각도 가끔씩 하는데요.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네. 아무튼 멀리까지 안전하게 네, 잘 갔다 오게 해주셔서 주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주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그리고 내일도 감사함으로 보내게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